저는 반대로 밀어야 될 것 같아.
반대로 하면 너무 바짝 밀어지니까.
응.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이래서. 근데 미용 너무 잘하는데요?
응? 예, 예.
미용을 너무 잘해. 너 점 있네?
이게 그동안 내가 했었잖아.
너 점 있네?
근데 내가 허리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이거 하고 나면 허리가 너무, 하루 종일 너무 아픈 거야.
맞아요. 많이 밀었죠? 벌써?
응, 얘는 몇 년 밀어봐서.
응. 벌써 이만큼이나 밀었지? 그치? 응. 아, 더워. 머리 무슨다.
아, 시원하겠다. 얇은 옷이 하나도 없어가지고.
치, 왜 이렇게 땀나. 응.
맞기만 하면 입던 거 상관없어요.
얘가 3X large, 4X large, 3X large?
2X.
2X예요? 2X 작은 것 같은데?
겨울치는 지금 2X 입혔는데.
아, 그래요? 그러면 2X?
근데 그게 치수가 다 틀리게 나오니까 2X 맞는 거 있고 3X 맞는 거 있고.
응, 그래서 가슴 둘레로 가슴 둘레 하고.
근데 그 봄옷은 2X가 맞지 싶은데. 왜냐면 신축성들이 조금 있으니까.
근데 면으로 나오는 게 있고 메쉬로 나오는 게 있잖아요. 어떤 게 더 좋으세요?
네, 맞아요.
메쉬 아니면 면?
입히기는 2X 입히고 3X는 속에다가 옷 하나 입히고 입힐 때는 3X 입히고 그렇게 했거든요.
응. 응. 아, 그럼 나 2X에서 입으면 되는 거야? 힘들어. 근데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겨드랑이가 문제네? 맞아. 나는 왜 너를 자꾸 딸로 이렇게 생각하지? 응? 애교가 많아서?
그래도 얘는 미용을 잘하는 편이에요.
응. 엄청 얌전해.
가만히 있어. 발가락 할 때도 그래요. 발가락 할 때도
낑 소리도 안 나고.
그렇게 심하게 버득지는 않아.
많이 했어. 어, 습관돼. 목욕하면 엄청 시원하겠다.
목욕은 내가 시킬게.
이거 아픈가? 왜 여기만 시원하게 되나?